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또 어떻게 지내셨나요? 전도사님은요, 이제 다시 학교를 가게 됐어요. 방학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새 마음 새 뜻으로 머리를 조금 짧게 잘랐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오늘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아갈 건데요. 우리 친구들 가장 최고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해요. 알겠죠? 우리 그 마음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른손 들고 두 눈 감고 우리 함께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 기쁜 모습으로 찬양할 시간인데요. 즐겁게 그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하나님 앞에 내 마음, 하나님 앞에 내 모습, 하나님 기뻐 받으시네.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삶으로 하나님 내 삶 드립니다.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하나님 앞에 내 마음, 하나님 앞에 내 모습, 하나님 기뻐 받으시네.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삶으로 하나님 내 삶 드립니다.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오늘 우리를 대표해서 이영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무더위도 지나고 아침 저녁 시원한 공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앞으로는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전해주실 모세환 전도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세요. 듣는 친구들에게 지혜가 자라고 좋은 성품과 인격이 갖추어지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 되게 하여 주세요. 코로나로부터 선생님과 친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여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세요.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들으며 나아갈 건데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설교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퀴즈를 가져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보세요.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요? 맞아요. 강아지죠. 강아지예요. 강아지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보다 무려 100만 배에서 1억 배까지 더 뛰어난 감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감각은 어떤 감각일까요? 맞아요. 전도사님 냄새 맡은 것처럼 후각이 아주 아주 뛰어난 동물이라고 합니다. 강아지는 사람보다 더 냄새를 잘 맡고 더 멀리 있는 것도 다 냄새를 맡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분별하고 이게 뭐지 하고 분별하고 판단할 때 강아지는 냄새에 더 많이 의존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주인이 오면 냄새 맡으면서 이게 우리 주인인가 아닌가 판별한다고 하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 사람들은, 우리 친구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의존한다고 해요. 약 80% 정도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믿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여야 더 잘 믿는다는 것이죠. 자, 이 앞에 뭐가 있죠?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는 어떤 나무일까요? 잘 모르겠어요. 자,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라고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 쳐다보고 있는데 맞아요. 전도사님이 이야기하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은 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잘 모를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노란색의 열매가 맺히는 나무예요. 이 열매는요, 먹으면 엄청 셔요. 그래서 이 열매를 그냥 생으로 먹을 수가 없고요.
간혹 다른 음식에 곁들여서 뿌려서 먹는다고 합니다. 또는 물에 설탕과 이 열매를 섞어서 시원한 음료수로 마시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 열매는 무슨 열매일까요? 레몬이에요. 그러면 나무에 레몬이 달려있으면 어떤 나무가 되죠? 레몬 나무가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은 이 나무에 어떤 열매가 맺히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 나무에 레몬이 열리는 것을 우리가 봤을 때 이 나무는 레몬 나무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한 동물을 이야기할 건데 이 동물의 특징을 이야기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잘 듣고 어떤 동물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이 동물은요, 덩치가 아주 아주 커요. 덩치가 엄청 크고요. 머리에는 뿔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서로 박치기를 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또 힘이 아주 아주 세서 무거운 물건도 아주 쉽게 옮길 수 있다고 해요. 보통은 풀을 먹으면서 살고요. 물도 마신다고 합니다. 또 한 번씩 뭐 하고 소리를 내기도 해요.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요? 맞아요. 소예요, 소. 음메 하고는 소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가 보지도 못했고 그냥 이 동물의 특징에 대해서 듣기만 했어요. 근데도 이 동물이 소인지 우리가 단번에 알아챌 수 있었죠. 자, 어떤 나무인지 알지 못했고 어떤 동물인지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 이 나무에 맺히는 열매가 레몬인 것을 우리가 봤을 때, 아, 이 나무는 레몬나무구나 라는 것을 알았고, 아, 이 동물은 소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겠죠. 맞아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열매를 맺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아무리 봐도 저 나무에서는 레몬이 열려서 레몬나무인데 레몬나무에서 갑자기 변기통이 열린다거나, 또 아무리 봐도 소인데 소가 풀을 뜯어먹지 않고 갑자기 나 풀 먹는 거 질렸어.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나 하나 땡겨야겠다. 햄버거나 하나 먹어야겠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아주 아주 이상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서 죄와 멀어져야 하는데 우리가 죄를 따라가거나 여전히 친구들과 싸우거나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거나 남들을 욕하고 예쁜 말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꼭 맺어야 하는 열매라는 것이죠. 우리 어떤 열매들이 있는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열매예요? 사랑의 열매예요. 어떤 사랑일까요? 하나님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요. 그리고 예배도 예쁜 모습으로 올려드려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사랑함으로, 존중함으로 그 사람들을 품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열매. 두 번째 열매는 어떤 열매죠? 희락의 열매예요. 말이 어렵지만 희락이라는 것은요, 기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가장 먼저 죄인된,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누가 구원해 주셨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기뻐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우리는 이제 이 세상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도 열심히 열심히 기쁘게 기쁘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이렇게 희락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어떤 열매죠? 화평의 열매예요. 다른 말로 평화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나의 끊어졌던 이 관계가 다시 회복돼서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가깝게 지낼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해야 하고요. 두 번째로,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회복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아주 가깝게 친하게 화평하게 싸우지 않고 평화롭게 지내야 한다는 거예요.
자, 네 번째는 어떤 열매죠? 오래 참음의 열매예요. 화장실을 오래 참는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걸어가는 길이 하나님을 위한 길이라면 우리가 끝까지 참고 끝까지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탄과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르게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 손길들을 다 뿌리치고 하나님께 오래 참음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어떤 열매죠? 자비의 열매예요. 자비는요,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죄인이었던 우리를 불쌍하게 여기셔서 예수님의 목숨을 대신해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힘이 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전도하고 도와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도 내 목숨을 바칠 각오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줘야 한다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는 어떤 열매죠? 양선의 열매예요. 양선은요, 쉽게 말해서 선한 일, 착한 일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착한 일에는 뭐가 있죠? 친구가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것도 될 수 있고요. 길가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넣는 것도 될 수 있고요. 분리수거를 잘하는 것도 될 수 있고 밥을 남기지 않고 싹싹 긁어 먹는 것도 착한 일이 될 수 있겠죠. 자, 욕하지 않고 예쁜 말만 하는 것도 착한 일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일곱 번째 열매는 어떤 열매죠? 충성의 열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군대에 가면 군인들이 어떻게 인사해요? 차렷! 충성! 이렇게 인사하죠. 왜 이렇게 인사할까요? 내가 내 목숨을 바쳐서 이 국가를 지키기에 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각오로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하나님 나라 자녀, 우리의 하나님 나라 백성된 우리들은 하나님께 충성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 내가 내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일이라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여덟 번째 열매는 어떤 열매죠? 온유의 열매예요. 온유, 말이 어렵지만 따뜻하고 부드러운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다른 사람들에게 떼쓰지 않고 내 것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잘 들어주고 양보하고 배려하는 사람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 그거 내 거야, 내 거라고 라고 떼쓰고 친구들 때리고 막 고집 부리는 우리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래 빌려줄게, 그래 내가 양보할게 하고 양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은 어떤 열매죠? 절제의 열매예요. 절제라는 것은요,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면 행복할 것 같아요? 뭐 행복할 것 같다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사람들의, 인간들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하면 더 좋은 걸 하고 싶고, 내가 이 장난감을 받았으면 더 좋은 장난감을 쓰고 싶은 게 사람의 욕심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행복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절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라면 그 길로 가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멈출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조금 길었지만 우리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열매를 동시에 맺을 수 있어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나는 오늘 기분이 좀 나쁘니까 사랑이랑 뭐 저기 뭐야 양선이랑 저기 자비 뭐야 자비 열매 이거는 버리고 다른 것만 내가 맺어야겠다. 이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 9가지의 열매가 한 번에 맺혀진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아주 크고 탐스럽게 아주 풍성하게 맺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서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이렇게 멋있구나, 이렇게 잘났구나 라는 것을 꼭 보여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와, 정말 다르네 라는 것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꼭 보여주는 우리 성령으로 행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좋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풍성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리셨나요? 우리 하나님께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